어, 안녕하세요. 누리누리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어, 그진 이쪽 위에 밭에도 어, 수정이 다 되어 가네요. 이번 주 주말에 수정 다 될라나? 아, 참 어정쩡하네요. <laughs> 어, 일부는 꽃이 피고 일부는 어, 우선 현재 그렇네요. 요 삽목한 나무들 잘 자라죠? 출근하기 전에 한번 위에 밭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상태가 어떤지 어, 확인도 할 겸. 아, 올해 좀 돈을 좀 만져야 되는데요. <laughs> 아, 돈을 만질 수 있을까? 이 너무 많이 달았습니다. 요 밑에 하나 따줘야 됩니다. 아까워서 못 따는가 봐요. <laughs> 이런 거는 보고, 제가 이게 꽃눈이 달려서 달았는데 해충 피해를 입었는데, 요런 거는 보시고 좀 밑에쯤 해보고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잎눈 있는 쪽에다가 가위를 넣어서 이렇게 요 밖에 보이, 잎눈 보이죠? 잎눈 쪽에다가, 안 가면 더 밑에 쪽에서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거 이렇게 가위를 딱 잘라면 요쪽에서 바깥쪽으로 가지가 유인돼 가지고 음, 나무의 수형이 형성됩니다. <coughs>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중간중간에 보고 가위를 좀 들고 다녀서 좀 잘, 요것도 아마, 아, 이건 있네. 이 해충 피해가 요 분명히 요 뒤에 벌레가 있을 겁니다. 벌레가 이놈의 새끼 내 눈은 못 속인다. 예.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이게 벌레입니다.
보시고 이제 꽃눈이 있어서 원래 가지를 남겨뒀다가 꽃눈이 없거나 꽃이 안 피는 가지는 밑에다 바짝 잘라 가지고 밑둥지 쪽에서 바짝 잘라 가지고 새 가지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. 어차피 놔둬봐야 장가지만 많이 생기고. 저는 이제 출근해 봐야겠습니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